감정은, 감정은 내 의지로 조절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생각조차도 내 마음대로 통제되지 않습니다. 기분이 좋다가도 사소한 말 한마디에 마음이 무너집니다. 잊었다고 생각한 상처가 어느 날 갑자기 다시 아파옵니다. 우리의 마음은 마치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와 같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스스로를 다스릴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임을 알고 있습니다. 그 사실이 때로는 부끄럽고 절망스럽게 느껴지지만 바로 그 지점이 은혜의 시작입니다. 왜냐하면 그때 우리는 비로소 성령의 도우심이 필요함을 인정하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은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삶이 무너지고 감정이 폭풍처럼 요동칩니다. 기도하려 해도 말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저 눈물만 흐릅니다. 마음속으로는 하찮은 자신의 존재가 마냥 한심하게만 느껴집니다. 그런 존재이기에 하나님이 필요한 겁니다. 십자가의 사랑이 필요하고 성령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자신이 무너지는 그 순간에도 성령께서 그를 위해 탄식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기도할 힘조차 없는 나에게 성령께서 나를 하나님 앞으로 오게 하신 겁니다. 하나님께로 향하게 이끌고 계셨다는 말입니다.